So sorry. Oh God, I want to go home.
주인공 알렉스는 여동생 비, 비의 친구 에이미와 함께 브라질을 여행하고 있습니다.
Would you please slow the fuck down?
Calm down. He's fine. He drives.
버스 운전을 거칠게 한다 싶더니 결국 큰 사고가 나고 맙니다. 절벽 끝에 버스가 간신히 걸터 앉았고 사람들은 창문을 통해 탈출합니다. 생각만 해도 아찔한 상황이군요. 다행히 모든 승객이 탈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흩어진 배낭을 찾던 중 다른 여행객과 대화를 나누게 되고
That's my sister.
Splendid.
통성명을 한 이들은 이후 여행을 함께 다니기로 합니다. 해변에 다다르고 수영을 하며 여행을 즐깁니다.
I know, it's like we died on the bus and
현지인과도 친분을 쌓으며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덧 밤이 찾아왔는데 술을 마시던 중 이상하게도 점차 정신이 흐려집니다. 다음날 눈을 떠보니 모든 짐은 도난당한 후였습니다.
We got robbed. Our credit cards, our phone, passports, everything.
빈털터리가 되어 경찰서를 찾아 이동하는데 길을 물어봐도 답변은 모두 제각각이었고 여행객을 바라보는 시선 또한 어딘가 이상합니다. 지나가던 중 다른 여행객의 오토바이를 발견합니다.
The Swede's motorcycle. Hey, hey! Who's motor?
심지어 어떤 아이는 알렉스의 모자를 쓰고 나타납니다.
Alex.
짐을 찾기 위해 아이들을 쫓아가던 중 아이들이 던진 돌에 맞게 되고 화가 난 남자 또한 돌을 던집니다. 아이가 돌에 맞고 크게 다치자 마을 사람들이 몰려들고 일행은 당황하여 빠져나오게 됩니다. 한편 한 마을 사람이 따라붙어 일행에게 말을 겁니다. 다행히 그는 영어로 말할 수 있었습니다.
Looking for the father of this boy that you hurt. He's bad man. Better wait for the bus.
There's a bus?
다음 버스까지 이틀이나 남았기 때문에
Where we're going through.
Onde estamos here?
Meu tio tem uma casa de... E lá vocês vão poder ficar.
There's a house.
그동안 삼촌의 집에 데려다 주겠다고 합니다. 안전하다는 집으로 가는 길에 해저동굴에 들르게 되고
This is my secret place. I show you some cave.
이곳에서 잠시 휴식을 취합니다.
Very nice, Kiko.
This water is so beautiful.
Come on, guys. We walk.
다이빙을 하다가 키코가 돌에 머리를 부딪혀 의식을 잃고 맙니다.
He must have hit his head on a rock below. Get him Grab my shirt.
다친 키코를 데리고 집을 찾아다녔고 다행히 근처에서 키코가 말했던 집을 발견합니다. 으리으리한 집이었지만 이상하게도 안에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키코를 치료하기 위해 집을 돌아보던 중 수많은 약이 비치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한편 서랍장에는 수많은 여권들이 있었는데 남자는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약을 통해 키코의 치료를 마치고
Smoked herring?
음식을 발견하여 배를 채웁니다.
This house is so fucking great. I just want to go home.
모두가 잠든 밤 알렉스는 홀로 남아 보초를 섭니다. 개가 짖기 시작하는데 곧이어 헬리콥터 소리가 들려옵니다. 키코 또한 헬리콥터 소리를 듣고 의식을 되찾습니다.
Que isso?
상황을 모르는 일행들은 그저 어리둥절할 뿐입니다.
I'm not sure.
Tem que te contar uma coisa, tio, pelo amor de Deus.
키코와 남자뿐만 아니라 그 뒤를 이어 많은 사람들이 집으로 들어옵니다. 한편 한 여자가 알렉스에게 말을 거는데 주변의 눈치를 보더니 도망가라고 말합니다.
Pra mim, uma pessoa te salvar, pelo amor
What do you mean?
Run right now.
de
Conversa com nenhum deles agora! Eu não quero que vocês conversem com nenhum deles aí! Vai!
불안해진 알렉스가 키코에게 말을 걸어보지만 무시하고 그대로 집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Quem você nem teus amigos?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고 눈을 떠보니 수술실에 누워 있었습니다. 이들은 에이미에게 약물을 주입하고 배에 소독약을 바르기 시작합니다.
If a rich gringo needs a kill, wait and get sick and die.
에이미의 의식이 깨어있는 상태에서 절개를 시작하고 그대로 장기를 적출합니다.
No. To take the organs of all of you, real, yes.
눈앞에서 벌어지는 충격적인 상황에 남자는 극도의 공포를 느낍니다.
Your turn.
다른 일행들은 철창에 갇혀있는 상태였습니다. 아까 나갔던 키코가 다시 돌아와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자들을 먼저 대피시킨 뒤 남자들은 다른 일행을 구하러 가고 곧 따라가겠다고 말합니다. 다행히 친구는 수술 전이었습니다.
Ainda tô aqui no Rio. As garotas sumiram.
Vou pegar você.
집에서 탈출하는 데 성공하지만 결국 친구가 총에 맞아 죽고 맙니다. 친구의 죽음에 분노한 남자는 총을 쏘며 범죄자에게 다가갔고 나머지는 그 사이 도망을 칠 수 있게 됩니다. 폭포에 먼저 도착했던 여동생 비는 무사히 알렉스와 재회합니다.
Amy.
No, sorry.
Danger, dangerous.
서둘러 해저동굴 속으로 들어가고 그 안에서 밤새 숨어있던 프로와 마주칩니다.
What about the others?
Be quiet! Silence!
분노한 알렉스가 키코와 싸움을 벌이던 중 범죄자들에게 따라잡히게 되고 키코가 총에 맞아 사망하고 맙니다. 한 범죄자가 무기를 들고 바짝 쫓아옵니다. 다행히 따돌리는 데 성공하고 도망 끝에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의사를 먼저 공격하는 데 성공하지만 곧이어 의사의 동료가 등장하고 그들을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Ele te tratava bem?
하지만 예상을 깨고 의사를 죽입니다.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구한 이들은
Vamos chamar meu pai.
선량한 마을 주민에게 구조되고
Aqui, minha filha, come um bocadinho, fica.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Stupid. I mean, why don't we just take the bus? See the country.
브라질 여행객에게 비행기를 타라는 담담한 조언을 남깁니다. 어안이 벙벙한 상태로 끔찍한 여행을 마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브라질 여행을 갔다가 불법 장기매매 사건에 휘말리는 내용을 그린 영화인데요. 실제로 남미 지역에서 많은 불법 장기매매가 이루어지는 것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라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해당 장면을 대부분 포함하지 못했지만 에이미가 장기를 적출당하는 부분은 정말 무서운 장면이었어요. 해외여행을 하게 된다면 안전 그리고 또 안전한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계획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